안녕하세요. 로비의 평범한 게임입니다. 저는 로비고요. 시작 전에 좋아요, 구독 부탁합니다. 오늘 리뷰할 게임은 던전 레이더스. 2011년에 처음 나온 게임인데 일러스트 artwork가 바뀌고 룰에 약간의 변화가 있는 세 번째 개정판 같은 겁니다. 조금씩 업그레이드 하는 거죠. 한 게임이 이렇게 일러스트 바뀌면서 자주 나오는 건 다시 인수할 만한 수준이다 이거니까 시간을 뛰어넘는 명작 반열에 이제 들어섰다는 겁니다. Component 볼까요? 이것저것 여러 종류의 카드가 있는데 레벨 카드가 7개, 방 카드가 30장, 영향력 카드가 25장, 아이템 카드가 24장, 보스 카드가 10장, 캐릭터 카드 5장, 지도 카드도 한 장 들어있어요. 이건 선 플레이어 표시하는 것 같고요. 이렇게 카드 종류가 많으면요, 분류를 처음부터 확실히 해야 세팅이 편할 것 같은데 그래도 대부분 뒷면으로 구분이 되어 있기는 합니다. 온갖 보물과 함께 함정과 몬스터가 지키는 지하 5층에 Dungeon이 있어요. 마지막에는 전형적으로 보스 몬스터도 기다리고 있고 말이죠. 여러 클래스의 모험가가 모여서 파티를 결성했는데 판타지 모험 만화 같은 그런 끈끈한 정이라던가 정의, 희생, 숭고한 정신 이런 거 전혀 없고요. 그냥 현실적인 사람들이 모였습니다. 몬스터를 잡고 함정을 피하면서 죽지 않고 다른 사람보다 많은 보물을 얻는 게 목표예요. 겉으로는 동료긴 합니다만 영 못 믿을 사람들이죠. 몇 달 전에 영상 올렸던 와글와글 Dungeon이 이 게임의 이런 배신과 협잡 그런 것만 크게 부각해서 단순화시킨 게 아닌가 합니다. 그럼 오리지널의 재미를 느껴볼까요? 세팅입니다. Dungeon 카드 30장 중에 6장은 보지 않고 이번 게임에서 제외합니다. 예외성과 리플레이를 위해서. 보스 카드도 하나 뽑아서 맨 밑에다 깔아 놓을게요. Dungeon 층 카드도 한 켠에 5장 뽑아 놓습니다. 이렇게 하면 Dungeon 완성! 클래스를 정해야죠. 플레이어들은 직업 카드를 무작위로 나눠가지고 각자 그 직업에 맞는 체력과 보물, 아이템을 받습니다. 그리고 모두 같은 1에서 5까지 적혀있는 액션 카드를 받아야죠. 액션 카드와 아이템은 손으로 들어요. 비공개니까. 이제 게임을 진행해볼까요? Dungeon은 보이지 않는 Dungeon과 보이는 Dungeon으로 나뉘어 있어요. 횃불 아이템을 사용한 사람은 뒷면을 확인할 수 있고요. Dungeon은 몬스터, 함정, 아이템, 그리고 보물방 이렇게 네 종류가 있습니다. 각자 손에 들려있는 액션 카드와 아이템 카드를 사용해서 Dungeon을 클리어하는 거예요. 한 번 사용한 액션 카드는 그 층에서 다시는 사용할 수 없습니다. 그 층에 5개의 모든 방을 클리어하게 되면 모든 액션 카드를 회수하고 사용한 아이템은 버립니다.
몬스터 카드입니다. 하단의 숫자는 HP인데요. 플레이어 숫자에 따라 3인, 4인, 5인에 맞춰서 하시면 돼요. 저 피해 표시 개수가 공격력인데 모든 플레이어의 액션 카드의 총합이 높으면 잡는 거니까 뭐 잡았을 땐 상관없고요. 낮을 경우, 그러니까 못 잡았을 경우 액션 카드를 제일 낮은 걸 낸 사람이 저만큼 피해 토큰을 받습니다. 함정방이네요. 이 방은 1등 견제하는 방이에요. 가장 높은 액션 카드 숫자가 나온 만큼 보물이나 피해가 제일 적은 사람이 어떻게든 당하게 됩니다. 1등을 더 아프게 하고 싶으면 큰 숫자 내세요. 아까워도. 보물방입니다. 이 방에서는 숫자가 가장 높은 사람이 큰 보물을 차지합니다. 그리고 그 다음이 작은 상자 보물을 받죠. 근데 동률일 경우 나누어 가져가게 됩니다. 안 나눠지면 못 받아요. 이래서 높은 숫자를 내고도 아무도 보물을 못 가져갈 수도 있고 2등이 1등보다 더 많이 가져가는 경우도 있어요. 아이템 방은 각자 낸 액션 카드 숫자에 적혀있는 아이템을 획득합니다. 그나마 경쟁이 없는 유일한 방이지만 원하는 액션 카드가 남아있으려나요? 수정구는 액션 카드 낼 때 대신 낼 수 있는데 다른 사람 거 다 보고 나서 다시 카드를 낼 수 있어요. 열쇠랑 검은 각자 열쇠는 보물방에서, 검은 몬스터방에서 숫자 5로 쓸 수 있습니다. 보스를 포함한 25개의 방을 이런 식으로 모두 끝내고 나서 골드코인이 가장 많은 사람, 그 사람이 승리합니다. 피해 토큰은 그럼 뭐냐고요? 가장 많이 받은 사람은 지쳐서 Dungeon을 못 빠져나오고 죽은 걸로 처리됩니다. 꼴찌 되는 거죠. 좀 데리고 나오지. 너무하네요. 게임 진행은 경쾌하고 신나지만 그 와중에 어떤 카드를 내고 어떤 카드를 아낄까, 내 옆에 마법사는 이번에 무슨 카드를 낼까, 이런 계산하는 게 굉장히 재밌습니다. 게임의 테마도 정말 잘 어울리고요. 또 너무 무리한 극적인 요소가 적어서 리플레이가 아주 높아요. 좀 우정 파괴 게임의 요소가 있긴 하지만 절대 마음 상할 정도는 아니고요. 간단하고 쉽게 외우니까 어떤 모임에 꺼놔도 무리 없이 무난한 재미가 보장되는 게임입니다. 오늘 로비의 평범한 게임은 던전 레이더스 3판을 리뷰해봤고요. 다음에도 새롭고 흥미로운 보드게임으로 돌아올게요. 빠잉!